사무엘상 28장 4절로 25절까지 말씀입니다. 블레셋 사람들이 모여 수넴에 이르러 진침해 사울이 온 이스라엘을 모아 길보아에 진쳤더니 사울이 블레셋 사람들의 군대를 보고 두려워서 그의 마음이 크게 떨린지라. 사울이 여호와께 묻자오되 여호와께서 꿈으로도 우림으로도 선지자로도 그에게 대답하지 아니하시므로 사울이 그의 신하들에게 이르되 나를 위하여 신접한 여인을 찾으라. 내가 그리로 가서 그에게 물으리라 하니 그의 신하들이 그에게 이르되 보소서 엔돌에 신접한 여인이 있나이다. 사울이 다른 옷을 입어 변장하고 두 사람과 함께 갈새 그들이 밤에 그 여인에게 이르러서는 사울이 이르되 청하노니 나를 위하여 신접한 술법으로 내가 네게 말하는 사람을 불러 올리라 하니 여인이 그에게 이르되 내가 사울이 행한 일 곧 그가 신접한 자와 박수를 이 땅에서 멸절시켰음을 아나니 네가 어찌하여 내 생명에 올무를 놓아 나를 죽게 하려느냐 하는지라. 사울이 여호와의 이름으로 그에게 맹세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가 이 일로는 벌을 당하지 아니하리라 하니 여인이 이르되 내가 누구를 네게로 불러 올리랴 하니 사울이 이르되 사무엘을 불러 올리라 하는지라. 여인이 사무엘을 보고 큰 소리로 외치며 사울에게 말하여 이르되 당신이 어찌하여 나를 속이셨나이까? 당신이 사울이시니이다. 왕이 그에게 이르되 두려워하지 말라. 네가 무엇을 보았느냐 하니 여인이 사울에게 이르되 내가 영이 땅에서 올라오는 것을 보았나이다 하는지라. 사울이 그에게 이르되 그의 모양이 어떠하냐 하니 그가 이르되 한 노인이 올라오는데 그가 겉옷을 입었나이다 하더라. 사울이 그가 사무엘인 줄 알고 그의 얼굴을 땅에 대고 절하니라. 사무엘이 사울에게 이르되 네가 어찌하여 나를 불러 올려서 나를 성가시게 하느냐 하니 사울이 대답하되 나는 심히 다급하니이다. 블레셋 사람들은 나를 향하여 군대를 일으켰고 하나님은 나를 떠나서 다시는 선지자로도 꿈으로도 내게 대답하지 아니하시기로 내가 행할 일을 알아보려고 당신을 불러 올렸나이다 하더라. 사무엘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너를 떠나 내 대적이 되셨거늘 네가 어찌하여 내게 묻느냐? 여호와께서 나를 통하여 말씀하신 대로 내게 행하사 나라를 네 손에서 떼어 네 이웃 다윗에게 주셨느니라.
내가 여호와의 목소리를 순종하지 아니하고 그의 진노를 아말렉에게 쏟지 아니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오늘 이 일을 내게 행하셨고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너와 함께 블레셋 사람의 손에 넘기시리니 내일 너와 네 아들들이 나와 함께 있으리라. 여호와께서 또 이스라엘 군대를 블레셋 사람들의 손에 넘기시리라 하는지라. 사울이 갑자기 땅에 완전히 엎드려지니 이는 사무엘의 말로 말미암아 심히 두려워함이요 또 그의 기력이 다하였으니 이는 그가 하루 밤낮을 음식을 먹지 못하였음이니라. 그 여인이 사울에게 이르러 그가 심히 고통당함을 보고 그에게 이르되 여종이 왕의 말씀을 듣고 내 생명을 아끼지 아니하고 왕이 내게 이르신 말씀을 순종하였사오니 그런즉 청하건대 이제 당신도 여종의 말을 들으사 내가 왕 앞에 한 조각 떡을 드리게 하시고 왕은 잡수시고 길 가실 때에 기력을 얻으소서 하니 사울이 거절하여 이르되 내가 먹지 아니하겠노라 하니라. 그의 신하들과 여인이 강권하매 그들의 말을 듣고 땅에서 일어나 침상에 앉으니라. 여인의 집에 살찐 송아지가 있으므로 그것을 급히 잡고 가루를 가져다가 뭉쳐 무교병을 만들고 구워서 사울 앞에서와 그의 신하들 앞에 내놓으니 그들이 먹고 일어나서 그 밤에 가니라. 아멘. 사울이 다윗을 잡기 위해 온 신경을 쏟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정작 왕으로서 자기 백성을 지키고 돌보는 일에는 마음을 쓰지 못합니다. 때마침 블레셋이 이스라엘을 치기 위해 수넴에 진을 쳤습니다. 이스라엘도 길보아에 진을 쳤지요. 하지만 사울은 블레셋 군대를 보고는 마음이 크게 떨렸습니다. 엄청난 공포에 휩싸였습니다. 그래서 여호와께 물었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알기를 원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를 원했고 하나님께 물어서 답을 듣기를 원했습니다. 그런데 사울 주변에는 하나님의 뜻을 물어볼 사람이 아무도 없었습니다. 씨가 말라버렸습니다. 놉 땅의 제사장들을 모두 학살함으로 우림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통로를 스스로 막아버렸습니다. 유일하게 생존한 제사장 아비아달은 다윗 곁에 있었습니다. 또 하나님의 선지자 사무엘은 죽었고 또 다른 선지자 갓은 다윗에게 있습니다. 그러니 하나님의 응답을 받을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사람들은 하나님과 소통하지 못할 때, 하나님께서 응답하지 않으실 때 영혼이 타들어가는 갈증과 괴로움을 느낍니다. 다윗도 이럴 때에 절규하며 부르짖을 때가 많았지요. 내 하나님이여, 내 하나님이여, 어찌 나를 버리셨나이까? 어찌 나를 멀리하여 돕지 아니하옵시며 내 신음하는 소리를 듣지 아니하시나이까? 내 하나님이여, 내가 낮에도 부르짖고 밤에도 잠잠하지 아니하오나 응답지 아니하시나이다. 연단과 고난의 과정 가운데 있는 자들에게 종종 있는 일입니다. 그러나 지금 사울의 경우에는 그의 죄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그의 물음을 외면하시는 것입니다. 내가 내 마음에 죄악을 품으면 주께서 듣지 아니하시리라 했듯이 그의 죄악 때문에 하나님께서 듣지 아니하시는 것입니다. 또 사울은 불안한 미래에 대한 두려움에 사로잡혀서 미래를 알고 싶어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따르기 위해서 하나님께 물은 것이 아니라 미래에 대한 두려움과 다급함 때문에 물은 것입니다. 그러니 미래를 알려줄 사람이 있다면 꼭 하나님이 아니어도 되는 것입니다. 미래를 알려줄 수 있는 자라면 누구라도 오케이인 것입니다. 이런 경우에 대부분의 세상 사람들은 무당을 찾고 점집을 찾습니다. 사울도 똑같이 신접한 자를 찾게 됩니다. 이 일은 하나님이 싫어하시고 금하신 일이죠. 하나님은 이 사건을 매우 엄중하게 보셨습니다. 역대상 10장에 보면 하나님께서 사울을 죽이신 이유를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사울이 죽은 것은 여호와께 범죄하였기 때문이라. 그가 여호와의 말씀을 지키지 아니하고 또 신접한 자에게 가르치기를 청하고 여호와께 묻지 아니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그를 죽이시고 그 나라를 이새의 아들 다윗에게 넘겨주셨더라. 사울은 블레셋이 무섭고 두려웠습니다. 그러나 그보다 하나님의 침묵이 더 무섭고 두려운 것이라는 사실을 좀 더 미리 알았어야 했습니다. 하나님과의 교제가 단절되는 것이 바로 영적인 죽음이라는 사실을 좀 더 빨리 깨달았어야 했습니다.
자신의 왕좌가 빼앗길까? 자신의 나라가 빼앗길까? 전쟁에서 어떻게 될까? 그보다 더 두려워하고 더 신경을 쓰고 더 집중해야 할 일이 바로 하나님과의 교제요 소통입니다. 우리에게 이보다 더 중요하고 귀한 일은 없습니다. 사울이 하나님과의 소통이 단절되자 그의 영혼과 인생 전부가 파멸에 이릅니다. 하나님과의 교제의 단절은 영적 파탄을 가져오고 인생을 파멸로 이끄는 것입니다. 사울은 신접한 자를 찾아가 사무엘에게 묻기를 원했습니다. 사무엘이 올라온 이 사건에 대해서는 크게 두 가지 견해가 있습니다. 첫째는 그것이 실제로 사무엘의 영이었고 하나님께서 사무엘의 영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다시 확증하셨다 하는 견해가 있고, 둘째는 진짜 사무엘의 영이 아니라 귀신의 장난이며 속임수라는 견해가 있습니다. 각설하고 신접한 자에게 나타난 이 영은 자칭 사무엘이며 사무엘로 가장한 귀신으로 보는 것이 더 합당할 줄로 압니다. 귀신조차도 하나님의 뜻을 어찌할 수가 없지요. 그가 하는 말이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너와 함께 블레셋 사람들의 손에 넘기시리니 내일 너와 네 아들들이 나와 함께 있으리라. 여호와께서 또 이스라엘 군대를 블레셋 사람들의 손에 넘기시리라 하는지라. 사울이 갑자기 땅에 완전히 엎드려지니 이는 사무엘의 말로 말미암아 심히 두려워하며 또 그의 기력이 다하였기 때문이라 했습니다. 욥을 괴롭게 하도록 허용된 악령이 있었죠. 그와 같은 악령이 계속해서 사울을 자극하고 괴롭게 했습니다. 지금도 사울은 그러한 영에 의해서 거의 죽은 자가 되고 파멸과 죽음의 길로 인도함을 받고 있습니다. 그는 먹기를 거절했지만 신접한 여인과 그의 신하들에 의해서 누룩 없는 고난의 빵을 먹고 자신의 무덤이 될 길보아 산으로 이끌려 가고 있습니다. 참으로 무섭고 두려운 말씀입니다. 우리는 하나님과 소통하고 있습니까? 우리는 매일의 삶 속에서 하나님께 묻고 듣고 따라 살아가고 있습니까? 우리는 그 어떤 사람이나 상황이나 형편보다 하나님과 교제하고 하나님과 소통하는 것을 요긴하게 생각하며 살고 있습니까?
핸드폰이 없으면 안절부절 못하면서 사람과 소통하지 못하는 것은 그렇게 답답해 하면서 하나님과 소통하지 못하는 것은 무덤덤한 우리가 아닙니까? 이 하나님의 말씀 앞에 자신을 돌아보며 하나님과 소통하는 기쁨과 만족을 되찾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내 기도하는 그 시간 그때가 가장 즐겁다. 이 세상 근심 걱정에 얽매인 나를 부르사 내 진정 소원 주 앞에 낱낱이 말아뢰어 큰 불행 당해 슬플 때 나 위로받게 하시네.
내 기도하는 그 시간 내게는 가장 귀하다. 저 광야 같은 세상을 끝없이 방황하면서 위태한 길로 나갈 때 주께서 나를 이끌어 그 보좌 앞에 나아가 큰 은혜 받게 하시네.
내 기도하는 그 시간 그때가 가장 즐겁다. 이때껏 지은 큰 죄로 내 마음 심히 아파도 참 마음으로 뉘우쳐 다 숨김없이 아뢰면 주 나를 위해 복 주사 새 은혜 부어주시네. 내 기도하는 그 시간 그때가 가장 즐겁다. 주 세상에서 일찍이 서요란한 곳 피하여 빈들에서 나 산에서 온 밤을 새워 지내사 주 예수 친히 기도로 근본을 보여주셨네.